안녕하세요. Bamsam English의 빰쌤입니다. 자, 오늘은 Bamsam English에서 새롭게 기획한 수능 영어 독해 상식 강좌의 첫 시간이고요. 그 첫 번째로 요즘 핫한 메타버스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강의 들어가기 전에 첫 시간인 만큼 본 강좌의 핵심 포인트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어떤 독해들은 배경 지식 그리고 상식을 알면 굉장히 쉽게 읽히는 지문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수능 영어에서 다루는 지문들의 범위가 매우 다양하고 어렵죠. 그래서 수능 영어 독해 상식 강의를 통해서 어려운 시사 상식을 완벽하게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려면 소재에 대한 개념과 그리고 여러 원어민들이 작성한 그런 예시문들을 좀 살펴봐야 할 것 같고요. 소재가 갖는 시사점도 중요할 것입니다. 자, 우리는 수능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자, 함께 쓰이는 주요 어휘 표현도 정리를 해 두어야 되겠죠? 자, 그럼 첫 번째 메타버스에 대해서 한번 함께 생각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타버스란 그 초월을 의미하는 어원인 meta와 자, 우주를 뜻하는 universe의 합성어인데요. 자, 뭐 초월한 우주, 초월한 세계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이제 정의는 아바타를 이용하여 사회, 경제, 문화적 활동을 하게 되는 가상의 세계를 의미합니다. 사실 지금 메타버스라는 개념은 뭐 새로운 개념이라기보다는 기존에 있던 여러 가지 기술들을 조합해서 상품화하는 과정에서 좀 과장된 표현이다라는 비판이 있기도 한데요. 자, 하여튼 뭐 요즘 아주 핫한 분야이면은 틀림이 없습니다. 자, must know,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들 좀 찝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 용어의 기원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자, 이 용어에 대한 기원은 우리 위키피디아에 있는 내용을 제가 그대로 가져왔는데, 자, 한번 볼까요? The term metaverse, metaverse라는 그 말은 was coined, 자, 용어가 만들어지다 할 때 쓰는 단어죠. coin, 만들어졌습니다. 자, 어디에서 만들어졌냐면, 닐 스테펀슨이라는 이게 소설가예요. 소설가의 1992년 공상과학 소설인 스노우 크래시에서 만들어졌대요. 네. 그리고 스노우 크래시에서는 어떻게 묘사하고 있냐면 where humans, 인간이 as avatars, 자, 아바타로서 interact with each other and software agent. 자, 서로 서로 그리고 소프트웨어 에이전트 사이에 상호작용을 한다라고 나오죠. 아, interact 상호작용을 하다. 자, 소프트웨어 에이전트니까 에이전트는 우리 대리인, 뭐 행위자 이런 뜻이잖아요. 아, 소프트웨어 행위자가 대리적인 어떤 행위를 하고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우리 뭐 다른 아바타를 보면 내가 직접 행동하는 게 아니라 그 행동 자체가 겉멋으로 보이기에는 자, 아바타가 하는 거니까 자, 그런 세계를 가리키는 용어다. 자, 근데 중요한 얘기가 자, 얘가 3차원의 3dimensional 자, 가상 공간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거고요. 자, 근데 이거는 자, uses a metaphor of the real world. 자, 실제 세계의 어떤 비유를 사용해서 자, 메타포가 비유라는 뜻이죠. 자, 사용하게 되는 그러한 자, 3차원의 가상공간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라고 용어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렵네요. 자, 근데 이런 정의는 뭐 메타버스에 대해 정의 나올 때 설명할 때 나올 수 있는 정도의 내용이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특히 여기 왜 이 용어가 만들어졌냐? 이런 사람들, 이 닐 스테펀슨의 Snow Crash라는 그러한 용어들이 우리 수능 독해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자, 3-dimensional virtual space, 자, 3차원 공간에서 이루어진다는 거. 자, 메타버스와 관련되어 있는 용어 나올 때 이런 용어 주의해서 좀 봐야겠죠. 자, must know 두 번째. 자, 원어민이 내린 그 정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the metaverse is a digital reality. 자, 메타버스는 디지털 리얼리티입니다. 디지털 현실입니다. 자, that combines. 자, 결합하고 있는 현실이죠. 뭘 결합하냐면, 자, 소셜 미디어, 뭐 SNS죠. 그리고 온라인 gaming, 자, 온라인 게임 다음에 augmented reality. 자, 이것도 많이 나오는 말이죠. 자, 증강현실이라고 우리 번역하죠. 자, virtual reality, 가상현실. 그리고 cryptocurrencies라는 말이 나네요. 요즘에 이것도 다음에 한번 정리할 기회가 있을 텐데, 자, 가상화폐? 자, 이런 것들이 다 어우러진 거죠. 이런 것들이 다, 자, 조합이 돼서, 자, 뭐 하기 위해서? Allow users, 사용자들로 하여금 interact virtually. 자, 가상으로, 자, 가상의 세계에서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자, 이러한 신기술들을 다 결합한 거다. 자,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자, must know 세 번째, key takeaways. 자, 우리 key takeaways 그러면 중요한 시사점을 얘기하는 뭐 표현이고요. 자, 중요한 시사점 세 가지. 자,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외국인이 지적한 세 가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the metaverse is a shared virtual environment. 아, 메타버스는 자, 공유된 가상의 환경입니다. 자, 뭐죠? 사람들이 자, 액세스해요. 자, via 뭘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아, 인터넷을 통해서 접근하는 공유된 가상의 환경이다. 자, 이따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이런 시사점을 하나 가지고 있어요. 두 번째, Technologies like virtual reality, 자, virtual reality 같은 그리고 augmented reality, 우리 증강현실 같은 그러한 기술들이 아, combined 결합되어 있습니다. 우리 앞에서도 정에서도 봤죠. In the metaverse, 메타버스에는 왜? To create a sense of virtual presence. 자, 가상의 어떠한 존재감을 만들기 위해서, 가상의 존재감을 만들기 위해서 자, 이러한 기술들이 다 같이 결합이 되어 있다. 이게 메타버스 두 번째 시사점이고요.
자, 세 번째, 요즘에 핫한 이슈로 좀 나왔었는데, 자, 2021년 October에 자, 페이스북은 선언을 했습니다. 어떤 계획을 선언을 했냐면, 자, create 10,000 new high-skill jobs in European Union. 자, EU에서 자, 약 1만 개의 자, 아주 고숙련 기술을 가진 그러한 직업을 창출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더 중요한 거, 자, 회사 이름도 change the company 이름도 메타라는 이름으로 회사 이름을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은 이제 메타라는 회사 이름으로 불리게 되겠죠. 지금 있는 요 세 가지의 시사점들이 우리 수능 독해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문장이라서 뽑아봤습니다. 앞에 했던 그 내용 중에서 중요한 키워드. 자, 이 키워드들이 수능과 연결돼서 나올 가능성이 있는 키워드들이니까 자, 메타버스와 관련돼서 이 용어들만큼은 꼭 정리를 해 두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자, 뭐 중요한 뭐 정보는 아닐 수 있겠지만 자, 닐 스테판슨이라는 그 용어의 창시자, 이 사람 소설가 있죠? 자, 그 사람이 만든 작품 Snow Crash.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아바타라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3차원의 공간이라 그랬죠? 3-dimensional virtual space. 아까 이렇게 연결돼서 한 문장, 한 단어로 나왔었죠. 다음에 augmented reality, 증강현실. 아, 증강현실도 하나의 다룰 수 있는 토픽이긴 한데 증강현실에 대해서는 사실 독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virtual reality, 가상현실. 뭐 너무나 많이 보고 있는 거죠. 우리 VR이라고 하는. 자, 다음에 요즘에 또 핫한 또 하나의 분야, cryptocurrencies. 자, 가상화폐에 대해서는 정리할 게 굉장히 많아요. 자, 이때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지만, 요 crypto라는 말 자체가 가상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가상의 currency다. 자, currency 화폐다. 자, 이 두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자, let's sum up. 자, 그 앞에 있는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 정보만큼은 뭐 영어랑 상관없더라도 우리가 알아야 될 상식입니다. 자, 메타버스는 사람들이 인터넷을 통해 접속하는 가상의 공유된 환경입니다. 자, 아까 인터넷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두 번째, 가상의 존재감을 만들어내기 위해 AR, VR, 그리고 관련된 많은 기술들이 사용이 됩니다. 세 번째, 자, 페이스북은 사명을 메타로 바꾸면서 메타버스에 대한 미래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자, 기존에 존재하는 기술들을 조합하여 실제 시장성보다는 상업적으로 과장됐다는 비판도 있을 수 있다. 자, 이 정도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다음번에 더 좋은 주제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Bamsam English의 빰쌤이었습니다.